가족이 함께 읽는 부활절 이야기 40가지 성경 이야기. 예수님은 누구신가? 작가 로라 리치 책을 번역한 유소희가 읽어드립니다. 이 저작권은 데이비드 시쿡과 독점 계약한 사단법인 기독교 문서 선교회가 소유합니다. 들으며 함께 읽고 싶은 어린이는 책을 열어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열두 번째 날, 은혜를 배푸신 예수님. 요한복음 7장 8장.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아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사야 55장 1절 말씀. 예수님은 가르치시기 위해 성전에 앉으신 적이 있었어요. 이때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께 매우 화가 났었어요. 예수님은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은 즉 목마른 사람에게 살아있는 생명수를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믿지 않았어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이 나쁘게 보이도록 함정을 놓기로 했어요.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동안 종교 지도자들은 많은 사람 앞에서 한 여성을 끌고 갔어요. 종교 지도자들은 모두에게 그녀가 나쁜 죄인이라고 말했어요. 그들의 법에 따르면 그 여자는 돌에 맞아 죽어야 했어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수님? 이건 그들의 함정이었어요. 만약 예수님이 그 여자가 죽어야 한다고 동의하면 로마 근위대는 예수님이 말썽을 피운 죄로 체포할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이 유대 율법이 중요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면 군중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지 않을 거예요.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백성들이 예수님의 대답을 듣기를 기다리는 동안 예수님은 허리를 굽히시고 흙에 글을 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일어나 말씀하셨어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요한복음 8장 7절 말씀. 예수님이 허리를 굽히시고 다시 글을 쓰기 시작하셨어요. 네, 그 죄 많은 여자는 하나님의 법을 어겼어요. 하지만 그녀만 그런 게 아니에요. 군중 속에 죄가 없는 사람은 없었어요. 그들은 모두 벌을 받아 마땅해요. 한 명씩 한 명씩 걸어 나갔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법이 모두 사랑이라는 것을 아셨어요. 예수님은 이 여인을 사랑하셔서 구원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여인에게 은혜를 베푸셨어요.
모두가 떠났을 때 예수님은 그 여자를 보시고 물으셨어요. 다들 어디 있는가? 여인을 정죄한 사람이 있는가? 구원자를 바라보면서 주여 없나이다 라고 했어요. 그때 유일하게 죄가 없는 분이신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새로운 삶과 두 번째 기회를 주었답니다. 이 여인은 그녀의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어떻게 생각했을 것 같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CLC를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